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횡성자연수목원의 트리 아티스트 정금철입니다. 오늘은 제가 전정에 관련한 설명을 좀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기본 원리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초보자분들도 요 기본 원리를 아시면 얼마든지 소나무 전정을 하는 데 있어서 두려움을 없앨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처음 그 전정을 하시는 분들이 가장 그 <laughs> 어려워하는 것이 요 세력지, 요 세력지를 잘라주는 거를, 제거하는 거를 굉장히 두려워하시는데요. 어, 아깝지만 얘가 세력이 강한데 생각을 해 보십시오. 이 세력지가 지금 올 일 년 자란 신초인데 이렇게 세력이 아주 왕성합니다. 굉장히 튼실하죠. 그죠? 빛도 좋고 아주 눈도 아주 발달이 잘 돼 있죠. 내년 되면 지금 올해 한 약 한 삼십 센티미터 자랐지만은 내년엔 사십 센티미터 이상 자랍니다. 이 눈에서. 그렇게 되면 수형이 다 망가지겠죠. 지금 얘가 지금 일 년을 방치한 건데요. 어, 이렇게 보시면, 자, 요렇게, 어, 우선은 그 전정과 전지에 대해서 우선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어, 우리가 소나무 전정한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데, 뭐 보통 이제 소나무도 전지한다, 전지한다 이런 말을 많이 쓰게 되는데요. 전정과 전지의 차이는 있습니다. 어, 개념을 정확하게 아시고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전정은 이 전체적인 수형을 변화를 주는 것을 전정이라고 합니다. 넓은 의미에서. 그래서 낱말 뜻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자를 전자에 정리할 정자입니다. 잘라서 정리를 하는 거죠. 결국엔 수형을 만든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전지는 자를 전자에 가지지자죠. 그래서 특히 이제 과수원 같은 경우에 보면 도장지라든가 이런 것들, 그 다음에 결과지, 결과지를 남겨놓고 남은 다른 가지들은 정리를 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정리하는 거, 가지를 정리하는 거를 전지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조경업계에서 사용하는 말로는 어울리지 않는 말이죠. 전지는요. 그래서 전정이 올바른 표현이고요. 그 다음에 기본 원리, 전정의 기본, 아주 가장 기초가 되는 것은 이렇게 하늘을 향해서 올라가는 상향지, 예? 윗상자니까요. 어, 하늘을 향해서 올라가는 애들을 상향지라 하고요. 상향지를 제거해 주는 것이 기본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교차지, 교차지라 하면 이제 상향지를 설명드렸으니까 우선 하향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반대로 아래 하자를 써서 밑으로 이렇게 처진 애들, 얘를 하향지라고 하죠. 얘가 지금 수평판인데요. 지금 밑으로 많이 처졌죠. 얘를 끌어올려서 굳이 데리고 갈 필요가 없죠. 그리고 안을 들여다보면 아주 모양이 아주 얘하고 교차가 돼 있죠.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설명드릴 것이 교차지. 이렇게 서로 교차하죠. 이렇게 교차지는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버려야 되는 거죠. 그럼 여러분들이라면 여기서 어디를 뭐 어떤 걸 버리겠습니까? 얘가 이쪽으로 나와서 얘를 가렸지 않습니까? 이 가지를. 그리고 얘는 또 이 가지를 가렸고. 그래서 이 교차지는 반드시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 수형이 예뻐집니다. 그럼 얘는 과감히 버리죠. 이렇게 잘라서 버렸어요. 그럼 얘도 하향지죠. 하향지 버리고요. 그 다음에 아 조금 전에 자른 것이 지금 평행지였는데 평행지를 제가 잘라버렸는데 얘도 교차지고요. 근데 얘를 잘라버리면 여기 공, 공간이 붕 뜨는데 얘가 다 커버를 해줍니다. 종당에는. 그러면 이 교차지를 버려야 되겠죠. 교차지 버리고요. 그 다음에 얘도 새끼지만은 하향지. 그 다음에 평행지가 있어요. 지금 보시면 어, 얘는 이렇게 갈라졌지만 Y자로, Y자로 갈라졌죠. 그러면 여기 와서 보시면 얘는, 얘는 평행지입니다. 위아래가 이렇게 나란히 기차길처럼 이렇게 나란히 평행하게 갔죠. 평행지 중에 하나는 버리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래서 수형을 참고로 해서 가능하면 잘라주는 게 원칙이고요. 보기 흉하면 당분간은 놔두고 나중에 잘라주면 되겠죠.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어, 전정을 할 때에는 첫째 상향지, 그 다음에 두 번째 하향지, 그 다음에 교차지, 세 번째, 네 번째는 평행지. 요것만 정리를 해줘도 수형이 예뻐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늘로 솟은 아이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어, 이렇게 전정을 할 때는 이렇게 세력지, 얘를 잘라주면, 지금은 겨울이니까 너무 이렇게 바짝 자르면 안 좋고요. 겨울이 다가오니까 약간 짧게 조금 남겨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이렇게 텀을 주는 것이 좋습니다. 동해를 안 입도록. 너무 바짝 자르면 동해를 입을 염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력지를 잘라줌으로 해서 얘 요 작은 눈이 얘보다 더 강하게 세력이 왕성해질 수 있습니다. 왕성해집니다. 그래서 요런 좀 눈가지, 작은 가지가 중요합니다. 전정에서는, 소나무 전정에서는. 그래서 요런 기본 원리를 아시면 초보자 누구도, 어, 두려, 두려움 없애고 얼마든지 소나무 전정하는데 <laughs> 도전하셔도, 어, 실패 확률이 거의 없습니다. 그 다음에 중심에서, 중심에서 이렇게 목대가 안 보일 정도로 안으로 기어 들어가는 애들 정리하고 하면, 어, 멋있게 이걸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통풍이 잘 되고 햇볕이 잘 들어가게끔, 어, 정리를 해주면 나무는 건강하게 자랍니다. 여러분들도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언제든지 소나무 한번 그 나무 하나 버린다고 생각하시고, 어, 과감하게 겁내지 마시고 과감하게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 이상은 횡성자연수목원의 트리아티스트 정금철이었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신바람 나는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